역사는 종종 우리가 돌아갈 수 없는 강을 건너는 바로 그 순간에 새롭게 정의되곤 합니다. 한 나라의 운명이 뿌리부터 송두리째 뒤바뀌었던 결정적인 순간이 있었죠. 만약 단 두 사람의 생각이, 그들의 결단 하나가 수백 년의 미래를 결정지었다면 여러분은 믿으시겠습니까? 오백 년 사직을 이어온 고려의 마지막 숨통이 서서히 끊어지던 그 밤, 훗날 태조가 되는 장군 이성계와 새로운 시대의 설계자 정도전은 과연 어떤 대화를 나누었을까요? 그들은 대체 어떤 거대한 결단을 내렸던 걸까요? 이것은 단순히 한 왕조가 다른 왕조로 교체되는 뻔한 이야기가 아닙니다. 낡은 시대의 종말과 새로운 시대의 탄생을 이끌었던 두 거인의 치열한 협력과 갈등, 그리고 그들의 선택이 불러온 누구도 예측하지 못했던 거대한 결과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이 두 남자가 마주했던 선택의 무게를 따라가다 보면 우리는 역사의 거대한 전환점 그 한가운데에 서 있는 듯한 기분을 느끼게 될 겁니다. 고려 말, 시대는 깊은 어둠 속에 잠겨 있었습니다. 바깥 세상은 원나라가 기울고 명나라가 떠오르는 거대한 국제정세의 소용돌이가 휘몰아치고 있었죠. 안으로는 끝모를 혼란이 나라의 근간을 좀먹고 있었습니다. 권력을 독점한 권문세족들은 끝없는 탐욕으로 자신들의 배를 불리는 데에만 혈안이 되어 있었거든요. 그들의 사치는 극에 달했고 그들이 소유한 거대한 농장은 나라 전체의 땅과 맞먹을 정도였다는 기록도 있습니다. 그들의 화려한 연회장에서는 밤새도록 음악 소리가 끊이지 않았지만 바로 그 담장 밖에서는 굶주린 백성들의 신음소리가 가득했습니다. 황폐해진 농촌의 풍경은 그야말로 처참했습니다. 거북이 등처럼 쩍쩍 갈라진 논바닥을 망연자실하게 바라보는 늙은 농부의 깊게 팬 주름, 그리고 끼니를 걱정하는 어머니의 텅 빈 눈동자를 마주하는 어린아이의 모습. 이것이 바로 당시 고려 백성들이 마주한 일상이었습니다. 여기에 더해 남쪽 바다에서는 왜구들이 시도 때도 없이 출몰하여 약탈과 살육을 일삼았습니다. 연안의 마을들은 검은 연기 기둥이 피어오르지 않는 날이 드물 정도였고 수많은 사람들이 목숨을 잃거나 노예로 끌려가는 끔찍한 비극이 반복되었죠. 조정은 무능했습니다. 백성을 지켜야 할 군대는 사병화되어 권력자들의 이익을 지키는 도구로 전락한 지 오래였습니다. 그들에게 왜구의 침략은 강 건너 불 구경이나 다름없었던 겁니다. 바로 이 절망의 땅에서 한 명의 장수가 영웅으로 떠오르고 있었습니다. 그의 이름은 이성계. 북방의 거친 전장에서 여진족을 상대로, 남쪽의 불타는 해안에서 왜구를 상대로 단 한 번의 패배도 기록하지 않은 불패의 명장이었죠. 황산벌에서 이성계가 이끈 군대가 왜구의 주력 부대를 섬멸했을 때 백성들은 그의 이름에 환호성을 보냈습니다.
그의 말발굽이 닿는 곳마다 승리의 깃발이 나부꼈고 백성들은 그를 단순한 장군이 아닌 이 지옥 같은 세상을 끝내줄 구원자로 여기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이성계 자신은 알고 있었습니다. 전장에서의 승리만으로는 이 썩어빠진 나라를 구할 수 없다는 것을요. 수도 개경에서 들려오는 소식들은 그의 마음을 더욱 무겁게 짓눌렀습니다. 그가 목숨을 걸고 나라를 지키는 동안 권력자들은 여전히 자신들의 탐욕을 채우기에만 급급했으니까요. 같은 시각, 개경의 한 허름한 서재에서는 또 다른 한 남자가 시대의 어둠과 마주하고 있었습니다. 희미한 등불 아래 산더미처럼 쌓인 서책에 파묻혀 있던 이 남자, 그의 이름은 정도전이었습니다. 그는 젊은 시절부터 총명함으로 이름을 날린 신진사대부였지만 권문세족의 비리를 비판하다가 머나먼 유배지로 쫓겨나는 신세가 되었죠. 그는 유배지에서 굶주리고 고통받는 백성들의 삶을 직접 목격했습니다. 책 속에서만 보던 세상의 비참함을 온몸으로 겪으며 그의 머릿속에는 거대한 혁명의 불꽃이 타오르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깨달았습니다. 낡은 그릇에 새로운 물을 담을 수는 없다는 것을, 부분적인 개혁으로는 이 나라의 병을 고칠 수 없다는 것을 말입니다. 그는 밤을 새워가며 새로운 나라의 청사진을 그렸습니다. 백성이 나라의 주인이 되고 능력에 따라 인재가 등용되며 토지는 공평하게 분배되는 세상. 그것은 당시로서는 상상조차 하기 힘든 완전히 새로운 국가의 모습이었습니다. 하지만 그의 비전은 너무나도 거대했기에 그것을 실현시켜줄 강력한 힘, 즉 칼을 쥔 인물이 필요했습니다. 북방의 전장에서 혁혁한 공을 세우고 있던 불패의 장수 이성계와 남쪽의 유배지에서 새로운 나라를 설계하던 비범한 학자 정도전. 이 두 사람은 서로 다른 공간에서 같은 하늘을 바라보며 같은 절망과 같은 꿈을 꾸고 있었습니다. 아직 서로의 존재를 알지 못했지만 역사의 거대한 톱니바퀴는 이 두 사람의 운명적인 만남을 향해 서서히 그리고 끈질기게 움직이고 있었던 거죠. 마치 거대한 자석의 다른 두 극처럼 그들은 서로를 향해 이끌리고 있었습니다. 운명은 마침내 두 거인을 한자리에서 마주하게 만들었습니다. 기록에 따르면 그들의 첫 만남은 이성계가 주둔하던 동북면의 군영이었다고 전해집니다. 오랜 유배 생활에서 풀려난 정도전이 직접 이성계를 찾아간 것이죠. 군마간 팽팽한 긴장감이 흘렀습니다. 한 사람은 평생을 칼과 함께 살아온 무인이었고 다른 한 사람은 붓과 책을 벗 삼아온 문인이었습니다.
처음에는 서로를 탐색하는 듯한 대화가 오갔을 겁니다. 하지만 이야기가 깊어질수록 두 사람은 서로의 눈빛 속에서 같은 불꽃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정도전은 자신이 꿈꾸는 새로운 세상에 대해 열변을 토했습니다. 성리학적 이상 국가, 재상이 중심이 되어 왕을 보좌하고 모든 백성이 최소한의 인간다운 삶을 보장받는 나라에 대한 그의 비전은 실로 대담하고 구체적이었죠. 이성계는 말없이 그의 이야기를 경청했습니다. 전장을 누비며 수많은 죽음을 목격하고 썩어빠진 조정에 환멸을 느끼던 그에게 정도전의 말은 마른 땅에 내리는 단비와도 같았습니다. 이성계는 정도전의 비전 속에서 자신이 평생을 바쳐 싸워온 이유, 그리고 앞으로 나아가야 할 길을 발견했습니다. 정도전 역시 이성계의 강직한 성품과 백성을 아끼는 마음, 그리고 그가 가진 막강한 군사력이야말로 자신의 꿈을 현실로 만들어줄 유일한 열쇠임을 직감했죠. 그날 밤 군막 안에서 나눈 두 사람의 대화는 단순한 만남을 넘어 새로운 시대를 향한 거대한 계약이자 역사의 물줄기를 바꾸는 동맹의 시작이었습니다. 하지만 새로운 시대를 열기 위해서는 낡은 시대를 끝장낼 결정적인 계기가 필요했습니다. 그리고 그 계기는 누구도 예상치 못한 형태로 찾아왔습니다. 당시 고려 조정의 실권을 쥐고 있던 우왕과 최영 장군은 명나라가 철령 이북의 땅을 자신들의 영토로 선언하자 이를 명분으로 대규모 요동정벌을 결정합니다. 이는 사실상 명나라와의 전면전을 선포하는 것이나 다름없는 무모한 계획이었죠. 출정 명령을 받은 이성계의 고뇌는 깊어만 갔습니다. 그는 요동정벌이 결코 성공할 수 없는 싸움이라는 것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습니다. 첫째, 작은 나라가 큰 나라를 치는 것은 역리였습니다. 둘째, 농번기인 여름에 군대를 동원하는 것은 백성의 삶을 파탄내는 일이었습니다. 셋째, 군대가 북쪽으로 떠나면 남쪽의 왜구들이 더욱 기승을 부릴 것이 뻔했습니다. 그리고 넷째, 장마철이라 활의 악효가 높고 전염병이 돌 위험이 너무나도 컸습니다. 이른바 사불가론이었죠. 그는 여러 차례 상소를 올려 출정의 부당함을 호소했지만 우왕과 최영은 요지부동이었습니다. 장수들의 얼굴에는 불만이 가득했고 병사들은 불안감에 술렁였습니다. 이성계는 자신의 군사들과 백성들을 사지로 몰아넣는 이 무모한 명령을 과연 따라야 하는가 밤새 번민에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결국 출정군은 무거운 발걸음을 옮겨 북쪽으로 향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압록강 하류의 작은 섬 위화도에 도착했습니다.
그들을 맞이한 것은 끝없이 쏟아지는 장맛비였습니다. 불어난 강물은 도저히 건널 수 없을 만큼 거세게 흘렀고 섬에 고립된 병사들은 비를 맞으며 지쳐갔습니다. 식량은 떨어져 갔고 탈영병과 병자들이 속출했습니다. 군대의 사기는 땅에 떨어졌죠. 이성계는 비바람이 몰아치는 강가를 바라보며 운명적인 결단을 내려야만 했습니다. 이대로 무모한 진격을 계속해 수만 명의 부하들을 죽음으로 몰고 갈 것인가, 아니면 왕명을 거역하고 말머리를 돌려 이 모든 혼란의 근원인 개경으로 향할 것인가. 그의 곁에는 정도전이 있었습니다. 정도전은 이 기회야말로 하늘이 내려준 것이라며 이성계를 설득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반란이 아니라 썩은 뿌리를 도려내고 새로운 나라를 세우기 위한 역성혁명의 시작이라는 대의명분을 제시했죠. 며칠 밤낮의 고뇌 끝에 이성계는 마침내 결심을 굳혔습니다. 그는 모든 장수들을 불러 모았습니다. 빗소리만이 가득한 무거운 침묵 속에서 마침내 그의 입이 열렸습니다. 말머리를 돌려 개경으로 간다. 그 순간 장수들의 눈빛이 흔들렸습니다. 그것은 역모였습니다. 실패하면 삼족이 멸해질 끔찍한 길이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그것은 죽음의 땅으로 향하던 군대를 살리고 절망에 빠진 나라를 구할 유일한 길이기도 했습니다. 마침내 군마들의 행렬이 일제히 남쪽을 향해 방향을 틀기 시작했습니다. 이화도에서 회군하는 병사들의 굳건한 행렬은 오백 년 고려 왕조의 종말을 알리는 장엄한 서곡과도 같았습니다. 이화도에서 돌아온 이성계의 군대는 파죽지세였습니다. 그들의 앞을 가로막는 세력은 거의 없었죠. 백성들은 오히려 개경으로 향하는 이성계의 군대를 환영했습니다. 수도 방어를 책임지던 최영 장군이 잠시 저항했지만 대세는 이미 기운 뒤였습니다. 결국 이성계와 그의 군대는 거의 피를 흘리지 않고 수도 개경을 장악하는 데 성공합니다. 하루아침에 나라의 모든 권력은 이성계의 손아귀에 들어왔습니다. 고려의 왕은 허수아비로 전락했고 조정은 이성계와 그를 따르는 신진 사대부들이 완전히 장악하게 되었죠. 역사의 무대는 이제 군사적 쿠데타를 넘어 치열한 정치투쟁의 장으로 옮겨가고 있었습니다. 권력을 장악한 이성계 세력의 중심에는 단연코 정도전이 있었습니다. 그는 이제 더 이상 서재에 갇힌 학자가 아니었습니다. 국가의 미래를 설계하고 개혁을 이끄는 혁명의 설계자, 바로 그 자신이었습니다.
그는 수십 년간 머릿속으로만 그려왔던 개혁안들을 거침없이 쏟아내기 시작했습니다. 가장 먼저 손을 댄 것은 바로 토지 문제였습니다. 과전법이라 불리는 이 개혁은 권문세족이 불법으로 소유했던 거대한 토지를 몰수하여 국가에 귀속시키고 관리들에게 직분에 따라 공정하게 재분배하는 획기적인 제도였죠. 이는 고려의 경제적 기반을 송두리째 뒤흔드는 급진적인 개혁이었습니다. 수백 년간 토지를 기반으로 부와 권력을 누려온 기존 세력의 저항은 상상을 초월할 정도로 거셌습니다. 정치회의장은 매일같이 격렬한 논쟁으로 들끓었습니다. 한쪽에는 정도전과 조준 등 급진 개혁파가, 다른 한쪽에는 이색, 정몽주와 같은 온건 개혁파와 기존의 구세력들이 마주 앉아 팽팽하게 대립했습니다. 특히 당대 최고의 학자이자 모두의 존경을 받던 정몽주의 존재는 이성계와 정도전에게 가장 큰 걸림돌이었습니다. 정몽주 역시 고려의 개혁이 필요하다는 점에는 동의했지만 그의 생각은 어디까지나 고려라는 틀 안에서의 점진적인 개혁이었습니다. 왕조 자체를 뒤엎고 새로운 나라를 세우려는 정도전의 방식은 그에게 결코 용납할 수 없는 역모였던 거죠. 두 사람은 한때는 뜻을 같이 하던 동지였지만 이제는 결코 함께 갈 수 없는 서로 다른 길 위에 서게 된 겁니다. 그들의 논쟁은 단순한 정책 다툼이 아니라 고려를 지킬 것인가 아니면 새로운 나라를 세울 것인가를 둘러싼 신념의 대결이었습니다. 이 첨예한 갈등은 결국 피를 부르는 비극을 예고하고 있었습니다. 정도전은 밤낮으로 새로운 법과 제도를 설계하는 데 몰두했습니다. 그의 방은 언제나 등불이 환하게 켜져 있었고 방대한 자료와 문서들이 산더미처럼 쌓여 있었죠. 그는 단순히 권력을 차지하는 것에 만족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자신이 꿈꾸던 이상 국가, 즉 재상이 중심이 되어 나라를 이끌고 백성이 근본이 되는 나라의 기틀을 법과 제도로서 완벽하게 구축하고자 했습니다. 군사, 행정, 재정, 교육에 이르기까지 그의 손길이 닿지 않는 곳이 없었습니다. 이성계는 그런 정도전을 전적으로 신뢰하며 그의 개혁 드라이브에 힘을 실어주었습니다. 한 사람은 강력한 무력으로 낡은 질서를 파괴하고 다른 한 사람은 명석한 두뇌로 새로운 질서를 설계하는 완벽한 조합처럼 보였습니다. 하지만 그들의 앞에는 아직 넘어야 할 가장 큰 산이 남아있었습니다. 바로 고려 왕조에 대한 충심으로 가득 찬 정몽주라는 거대한 산이었죠. 이성계가 사냥 도중 말에서 떨어져 크게 다치는 사건이 발생하자 정몽주를 중심으로 한 구세력은 이를 절호의 기회로 여겼습니다. 그들은 이성계가 없는 틈을 타 정도전을 비롯한 핵심 인물들을 탄핵하고 유배 보내는 데 성공하며 잠시나마 전세를 뒤집는 듯했습니다. 위기를 감지한 이성계의 아들 이방원은 결단을 내려야만 했습니다.
이대로 정몽주를 살려두고서는 대업을 이룰 수 없다고 판단한 것이죠. 결국 정몽주를 제거하지 않고서는 새로운 시대는 결코 열릴 수 없다는 냉혹한 현실과 마주하게 된 겁니다. 과연 새로운 세상을 만들기 위해서는 낡은 세상의 상징을 반드시 파괴해야만 하는 걸까요? 이들의 이야기가 흥미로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 시간에는 마침내 고려의 마지막 충신 정몽주가 사라진 후 이성계와 정도전이 어떻게 조선이라는 새로운 나라를 탄생시켰는지, 그리고 그들이 함께 꿈꿨던 나라가 왜 결국 서로 다른 길을 걷게 만들었는지에 대해 더욱 깊이 알아보겠습니다. 그날 밤 선죽교에는 차가운 달빛만이 흥건했습니다. 이방원은 자신의 손에 피를 묻히는 것을 주저하지 않았습니다. 그의 선택은 단순한 정적 제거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낡은 시대의 마지막 보루를 무너뜨리고 더 이상 뒤로 물러설 수 없는 다리를 불태우는 행위와도 같았죠. 정몽주라는 거대한 상징이 사라지자 고려의 운명은 사실상 끝이 난 것이나 다름없었습니다. 그를 따르던 수많은 온건파 신료들은 공포에 떨거나 혹은 대세를 인정하고 돌아서야만 했습니다. 이제 이성계와 정도전의 앞을 가로막을 수 있는 실질적인 세력은 고려 땅 어디에도 남아있지 않았거든요. 정몽주의 붉은 피는 역설적으로 새로운 왕조가 태어날 땅을 다지는 마지막 걸음이 된 셈입니다. 개경의 정치판은 그야말로 폭풍 전야의 고요함에 휩싸였습니다. 정몽주를 따르던 이들은 숙청의 칼날 아래 쓰러져갔고 그의 죽음은 고려 왕조에 대한 충심 그 자체가 얼마나 무력한지를 똑똑히 보여주는 증거가 되었습니다. 더 이상 고려라는 낡은 그릇을 붙들고 개혁을 논하는 목소리는 나오지 않았습니다. 모든 권력은 이성계에게로 완벽하게 집중되었고 정도전은 이제 아무런 방해 없이 자신이 설계한 청사진을 현실에 펼쳐낼 수 있게 되었죠. 그는 밤낮을 가리지 않고 새로운 국가의 시스템을 구축하는 데 몰두했습니다. 중앙관제 개편부터 시작해서 지방행정조직, 조세제도, 그리고 군사제도에 이르기까지 그의 손을 거쳐 새로운 나라의 뼈대가 하나씩 세워지고 있었습니다. 그의 서재는 꺼지지 않는 등불 아래 새로운 법전 초안들과 정책 보고서들로 발디딜 틈조차 없었습니다. 마침내 운명의 날이 밝았습니다. 천삼백구십이 년 칠월 공양왕은 이성계의 측근들에 의해 사실상 강제로 왕위에서 물러나게 됩니다. 그리고 며칠 뒤 개경의 수창궁에서는 새로운 왕의 즉위식이 거행되었습니다. 이성계는 마지못해 왕의 자리, 즉 용상에 올랐습니다. 기록에 따르면 그는 여러 번 왕위를 고사했다고 전해지지만 이는 새로운 왕조의 정당성을 확보하기 위한 정치적 행위였을 가능성이 높죠. 그가 마침내 곤룡포를 입고 면류관을 쓴 채 용상에 앉았을 때 신하들은 일제히 고개를 숙여 새로운 군주의 탄생을 알렸습니다.
오백 년 사직을 이어온 고려는 그렇게 역사의 뒤안길로 완전히 사라졌고 조선이라는 이름의 새로운 나라가 이 땅에 그 첫걸음을 내딛는 순간이었습니다. 그 순간 즉위식에 참석한 정도전의 얼굴에는 어떤 표정이 스쳐 지나갔을까요? 아마도 수십 년간의 고뇌와 노력 끝에 마침내 자신의 꿈이 실현되는 것을 목격하는 벅찬 감격과 함께 앞으로 펼쳐질 새로운 시대에 대한 무거운 책임감이 교차했을 겁니다. 새로운 나라 조선의 건국은 단순히 왕의 성씨가 바뀐 사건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국가의 이념과 시스템 자체가 완전히 뒤바뀌는 거대한 혁명이었습니다. 정도전은 조선의 이념적 토대를 성리학으로 확고히 했습니다. 그는 불교가 고려를 병들게 한 주된 원인 중 하나라고 보았고 사찰이 소유한 막대한 토지와 노비를 몰수하여 국가 재정을 확충했습니다. 그리고 그 자리에 성리학적 가치, 즉 충과 효, 그리고 민본 사상을 채워 넣으려 했습니다. 백성이 나라의 근본이다라는 민본 사상은 정도전이 설계한 조선의 핵심 철학이었죠. 그는 백성들이 안정된 삶을 누려야만 국가의 기반이 튼튼해진다고 믿었습니다. 그래서 과전법을 더욱 정교하게 다듬어 농민들의 부담을 줄여주고 조세 제도를 개혁하여 공평한 과세를 실현하고자 노력했습니다. 건국 초기의 가장 중요한 사업 중 하나는 바로 수도를 옮기는 일이었습니다. 개경은 이미 오백 년 묵은 구세력의 온상이나 다름없었습니다. 새로운 나라에는 새로운 기운이 필요했죠. 태조 이성계와 정도전은 새로운 수도의 후보지로 여러 곳을 물색했고 마침내 한반도의 중심부에 위치한 한양을 새로운 도읍으로 결정했습니다. 한양은 강을 끼고 있어 물류에 유리하고 사방이 산으로 둘러싸여 있어 방어에도 용이한 천혜의 요새였습니다. 정도전은 새로운 수도 건설을 직접 진두지휘했습니다. 그는 단순히 건물을 짓는 것이 아니라 성리학적 이상을 도시 공간에 구현하고자 했습니다. 경복궁을 비롯한 주요 궁궐과 종묘, 사직단의 위치와 이름 하나하나에 국가의 통치 철학을 담아냈습니다. 예를 들어 경복궁의 정전인 근정전은 부지런히 정치하라는 의미를, 정문인 광화문은 왕의 큰 덕이 온 나라를 비춘다는 의미를 담고 있었죠. 이렇게 탄생한 새로운 도시 한양은 정도전이 꿈꾸던 이상 국가 조선의 상징적인 공간 그 자체였습니다. 조선이 건국되고 새로운 기틀이 잡혀가면서 함께 혁명을 이끌었던 두 거인 이성계와 정도전의 관계에도 미묘한 변화의 기류가 흐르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이 함께 꿈꿨던 새로운 나라의 모습은 같았을지 모르지만 그 나라를 운영하는 방식에 대해서는 생각이 조금씩 달랐기 때문입니다.
정도전이 꿈꾼 나라는 재상이 중심이 되는 신권 중심의 국가였습니다. 왕은 상징적으로 군림하되 나라의 실질적인 운영은 학식과 덕망을 갖춘 유능한 재상과 신하들이 맡아야 한다는 것이 그의 신념이었죠. 그는 왕 한 사람의 능력이나 성품에 따라 나라의 운명이 좌우되는 것을 경계했습니다. 그래서 재상의 권한을 대폭 강화하고 왕의 권력을 견제할 수 있는 여러 제도적 장치를 마련하고자 했습니다. 경국대전의 모태가 된 조선 경국전이나 경제정책을 담은 경제문감 등 그가 저술한 수많은 책들은 바로 이러한 그의 정치 철학이 집약된 결과물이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정도전의 구상은 강력한 왕권을 원했던 이성계의 아들, 특히 야심가였던 이방원의 생각과는 정면으로 부딪혔습니다. 이방원은 왕자의 난을 통해 직접 피를 묻히며 왕조 창업에 결정적인 공을 세운 인물이었습니다. 그는 왕이 허수아비처럼 앉아있고 신하들이 국정을 좌지우지하는 나라를 결코 용납할 수 없었죠. 그에게 정도전의 신권 중심 사상은 왕실의 권위에 대한 심각한 도전이자 잠재적인 위협으로 비쳤습니다. 이성계 역시 자신이 세운 나라에서 아들들 대신 재상이 실권을 쥐는 것을 내심 탐탁지 않게 여겼을 가능성이 큽니다. 한때는 세상을 바꾸기 위해 완벽한 한 팀을 이루었던 혁명 동지 사이에 왕권과 신권이라는 결코 양립할 수 없는 가치를 두고 보이지 않는 균열이 생겨나기 시작한 겁니다. 이성계는 새로운 왕으로서 나름의 고뇌에 빠져 있었습니다. 그는 평생을 전장에서 보낸 무장이었지 복잡한 정치를 다루는 데는 익숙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국정의 대부분을 정도전에게 의지했지만 한편으로는 정도전의 권력이 너무 커지는 것을 경계하는 마음도 있었을 겁니다. 특히 정도전이 사병혁파를 주장하며 왕자들이 개인적으로 거느린 군대를 해체하려 했을 때 그 갈등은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이는 왕자들의 군사적 기반을 완전히 무너뜨리려는 시도였고 이방원에게는 자신을 겨눈 칼날과도 같이 느껴졌을 테죠. 한양의 새로운 궁궐 안 태조 이성계는 옥좌에 앉아 고뇌에 잠겨있는 날이 많아졌습니다. 한쪽에는 자신이 가장 신뢰하는 혁명의 설계자 정도전이, 다른 한쪽에는 자신의 피를 이어받은 아들 이방원이 서 있었습니다. 두 사람 모두 조선이라는 새로운 배를 이끌어갈 핵심 인물이었지만 그들이 가고자 하는 항로는 너무나도 달랐습니다. 이 거대한 배는 과연 누구의 손에 의해 어디로 가게 될까요? 함께 새로운 시대를 열었던 두 거인의 운명은 이제 서로 다른 길의 끝을 향해 나아가고 있었습니다. 과연 새로운 세상을 만들기 위해서는 낡은 세상의 상징을 반드시 파괴해야만 하는 걸까요?
이들의 이야기가 흥미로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 시간에는 마침내 조선이라는 이름으로 현실이 된 이성계와 정도전의 꿈이 그들의 후계자들을 둘러싼 갈등 속에서 어떻게 비극적인 결말을 맞이하게 되었는지 더욱 깊이 알아보겠습니다.